암호를 대라. 암호를 대라. 암호를 대라.
곽윤기 잘생겼다.
어, 통과 통과. 어서 오세요, 재하씨. 재하씨 암호 대고 들어와야 돼. 암호 대고 들어와야 돼. 암호 대고 들어와야 돼. 우리 집은 들어갈 때 말이야, 그 앞구르기를 하면서 들어와야 돼. 알았어.
시범 한 번만.
직접 시범을 보여주는 윤기형. 민족 대명절인 설을 맞이하여 제일 회 꽉잡아윤기 정기 모임을 해보았다. 이긴 사람의 어마무시한 소원권이 걸린 꽉잡아윤기 가족들의 설날맞이 정기 모임.
어, 맛있는 냄새.
왜? 너 코 막혔는데 뭘 맛있는 냄새야.
냄새 나는데? 저만 나요?
야, 너는 그, 아, 그치, 너는 그거니까.
혜림이는 냄새 강해.
떡국은 그 뻐꾸기한테 유래된 거 알아? 그 뻐꾸기들이 울 때 떡국? 떡국?
떡국이 거의 완성돼가고 있는데 중요한 게 없다.
국자가 없는 이슈 발생.
국자가 없어서 주인집 선생님께 전화하는 윤기형.
네, 고맙습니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야, 빌려올게, 빌려올게.
빨리 들고 오세요. <laughs>
머쓱하게 들고 오는 윤기형이다. 다행히도 국자를 빌려온 덕분에 맛있는 떡국이 완성됐다.
자, 덕담. 제 연장.
자, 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그 새로기가 이거 우리를 위해서 해준 거 잘 먹을게.
네, 잘 먹겠습니다.
어, 진짜 잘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야, 좋다.
맛있어.
장사할래? 아, 올해 떡국을 두 번 먹네. 에이, 빨리 마흔 살 돼야지 그냥.
부럽.
넌 뭐라고? 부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얘 누가 데리고 왔어? 얘 누가 데리고 왔냐고.
와, 근데 진짜 무한 굴레다. 시집 안 가냐, 남친구 있냐, 결혼하냐, 애 안 낳냐.
음. 음, 운동 집단은 좀 다를 것 같은데 우리 아빠 무슨 소리를 들었으려나?
올림픽은 나간대? 운동은 계속 한대?
아, 음. 내가 설날에 항상 시즌이니까 가족 모임에 못 갔다는 건 지금 되게 잘하고 있다는 거야. 오히려 못 가니까 운동이나 대회 때문에 못 가니까 잘하고 있는 거고, 가면 오히려 별일 없어?
응. 오히려
<laughs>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어.
나는 설날에 기억 남는 게 힘든 기억은 없는데 엄청 부러웠던 적은 있었어. 평창올림픽 때 윤성빈 금메달 딴 날이 설날이거든.
아.
아.
어?
그때 너무 부러웠어. 야, 그좀 그런 부담이 있었어. 좀 이상하게 쇼트트랙 올림픽은 설이 좀 껴있을 때가 좀 있었던 거야.
쇼트트랙 올림픽? 망.
어... 그래서 좀 부담이 있었어.
그러니까 인터뷰도 어, 설날이 경기 겹치던데 좀 어떠세요?
응. 맞아, 맞아, 맞아.
하면 선수들은 다 막 아, 설에 좋은 선물 드리고 싶어 막 이러거든. 근데 이게 부담이야.
음.
말하면서 내가 할 수 있을까? <laughs> 내가 말은 안 했지만 다른 사람이 말했지만 부담일 것 같아.
음.
어.
설날은 즐거움보단 부담감이 컸었나 보다.
이제 우리 이거 가위바위보로 치우고 이제 가위바위보 설거지 마.
어.
아, 원래 말하는 사람이 걸리는데 이거.
아.
지면 설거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떡국을 먹고 제일 회 소원권배 윷놀이 타이틀 쓰기를 해보았다. 철저히 비밀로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해보았다.
아.
아, 나는 소원권을 얻겠다는 의지로.
전배.
소원권.
아, 겹치네.
아,
아, 아, 쓰리 소원 원배.
야, 씨.
그렇게 소원 소원 소원권배 경기가 되었다.
내 아침 운동 사월 달까지 계속 데려다 주기?
삼월에 있을 변백현 콘서트에 모두가 다 티켓팅 해주는.
저의 하루를 다 따라다녀 주시는 거. 제가 원하는 거 하는 날.
오월 이십오일이 결혼기념일이거든요.
네.
이때 다 우리 집 와서 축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
오케이.
꽉 잡아 윷놀이 제일 회 시작하겠습니다.
윷놀이는 각자 말 두 개, 도, 개, 걸, 윷, 모, 백도까지 있는 규칙으로 진행되었다.
에이, 첫 번째가 안 좋다는 게 옛날 얘기야.
응, 알았어.
도! <laughs> 알았다.
됐어.
자, 막내. <laughs>
개. 개.
자, 저기 저 노란 거, 노란 거 잡아주세요.
또 잡습니다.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이거. 어? <laughs>
자, 게임 재밌게 하네. 개. 개. 어?
어쩐다 저거. 어쩌나 이거 아침 운동이가? 아, 이거 쉽게 갈 수 있겠구만. 어!
독주하고 있는 윤기형의 말.
저는 잡을 수가 없지요. 안전한 플레이. 다음 누구죠?
네.
가세요, 백현 씨.
아, 오빠! 백현 오빠!
어?
도.
<laughs> 얼른 따라오세요. 셋째, 백도다.
어? 어?
어?
오, 셋째, 오, 백도 해야지.
오케이.
그러면 나가면
이제 하나 알 끝난 거죠.
윤기형보다 빠르게 도착했다.
아, 이거 어떡해? 에?
다른 게임 합쳐서 하자.
어, 다르게.
아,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
맞춰줘.
모가 나오면 윤기형 말을 잡는다.
나 아까 나 재밌으려고 맞춰주려고 한 거고 이제 제대로 할게. 개. 아, 이거 둘째 이거 미안해. 이거 어떡하냐? 내가 개로 잡았잖아. 그럼 너네 아웃하고 내가 백도로 얘를 또 잡을게.
아, 느낌이 심하다.
미운 윤기 새끼.
미운 윤기와 새끼 PD.
내 인생.
어? 와!
드디어 윤기형의 독주를 막고 폭주하는 셋째.
아, 짜증나. 아, 진짜. 아침부터 아웃! 나 이제 밖에 없어 이제. 개. 응.
현재 선두를 달리는 셋째를 따라가려고 했지만
야, 너 저. 응. 아. 아.
그녀를 이길 순 없었다.
일 등.
이렇게 소환 소원 소원권배는 셋째의 승으로 끝이 났다.
뭐 하고 싶은데?
저는 하루를 마사지를 받고 싶고.
막 돈도 내주고 그래야 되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요? 그리고 피씨방도 가고 싶고.
아, 피씨방.
피씨방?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모두에게 힐링데이가 될 것입니다.
오.
우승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따라다닐게.
다음 게임으로는 제기차기 팀전을 해보기로 했다.
엣지 위.
어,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두 개, 두 개, 그렇지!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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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할 수 있어, 림!
두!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열! 어!
준비됐어, 봐!
야, 세 개! 할 수 있어, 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자, 이게
어, 다리, 어, 다리 풀려. 어? 왠지 떨굴 것 같아.
분명히 봤는데 훅 날아갔어.
아. 갑니다.
오!
어, 부담.
준비됐어, 가.
어, 준비됐어, 림. 할 수 있어, 림.
두 번이나 동점일 만큼 우리 팀 팀워크가 좋은가 보다.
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제
결국 또 다시 형들의 대결이 되었다.
어, 야! 내가 막았어! 내가 막았어! 아, 그럼 다시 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막았으면 다시 해. 다시 해야지. 다시 나 기회 줄게. 아, 막은 거 미안하네.
아, 미안해.
막은 거 되게 미안하네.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방해하지 마. 갑니다. 고마워다. 딴 소리 하니까.
아, 딴 소리
아, 할, 할 수 있어, 림!
할 수 있어, 봐!
이렇게 치열했던 제기차기는 미윤새 듀오의 승리로 끝이 났다. 제기차기로 흥이 오른 우리 팀은 세시풍속을 즐기며 명절 분위기에 흠뻑 빠져들었다. 마지막 게임의 최종 꼴찌를 정하기로 했다.
주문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이씨.
왜 혼자 먹어요? 팔아야 되는데.
아! 뭘 먹어? 세록이가 뭐를 잡고 있으면.
다음.
아, 이거 이해님. 어! 야씨, 마지막 누구냐 이거? 자, 세배 해보거라.
첫째, 둘째, 셋째.
설날을 맞이하여 우더른께 세배를 해보았다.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음. 셋 다 세배하는 스타일이 다르구나. 올해도 힘내고, 응? 화이팅하고 건강하고, 우리 셋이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고 행복하고, 남자친구 생기고, 셋째 결혼하고, 그리고 저기 둘째 애기 만들고, 그 막내 새끼 나 땐 말이야 이십 대 때 그냥.
우와.
오.
네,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자, 둘째, 셋째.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내심 세뱃돈을 받고 싶어하는 윤기형.
야, 왜 두 번 해? 너네 두 번 해.
새해 복 받으세요.
야, 어떻게 그걸 돈으로 따져? 의미로, 의미로 가, 가슴 깊이 새겨야지. 의미를 두고. 응?
윤기형은 이른 아침부터 은행에 다녀와서 우리에게 행운이 가득한 이 달러를 선물해 주었다.
윤기형 관찰 요약. 운동선수다운 승부욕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이번 설엔 운동이 아닌 다른 추억을 즐긴 것 같다. 누가 뭐래도 우리 팀의 든든한 큰형이다.
꽉 잡으라잉 윤기.